안녕하십니까. 신서대공인중개사의 최영근 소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귀한 물건들 만나보시고 투자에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경북 칠곡 다부IC 인근 바로 접근성 좋은 신축 공장 창고 매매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접근성과 광고 효과가 좋아서 도소매나 유통으로 적합한 물건이오니 관심있게 봐주세요. 다부원 교차로를 바로 접하며 다부IC까지 1에서 2분 정도 소요됩니다. 접근성으로선 끝판왕이죠. 전면이 8m 도로에 앞마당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또 남향이라서 일조량이 우수한데 식품 제조를 제외하고는 가능하다면 남향을 강추합니다. 대지는 총 445평에 건물 총 150평인데 두 개 동으로 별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동은 대지 185평에 건물 60평, 두 번째 동은 대지 235평에 건물 90평인데 두 개 동 중간을 연결하여 가설을 설치한다면 추가로 50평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매도가는 총 13억 5천만원이며 별도시 첫 번째 동은 6억, 두 번째 동은 7억 5천만원입니다. 신축 2종 근린 제조업소 용도로 전기 5km에 층고 10m로 참한 위치가 똑 부러지는 곳입니다. 식품창고, 물류, 유통, 도소매, 기계제조, 간판 등을 추천드리며 편하게 해주십시오.
물건 내역 확인하겠습니다.
다부IC 바로 인근 교차로를 접하는 전면 8m에 민원의 걱정 없고 접근성과 홍보효과가 우수한 신축 창고 매매건입니다. 소재지는 경북 칠곡군 가산면 다부리고 대지 면적은 총 434평에 건물 150평인데 분할도 가능합니다. 2종 근린 제조업소고 매도가는 13억 5천만원이고 별도로 진행 시 작은 동은 6억, 큰 동은 7억 5천만원입니다.
매물 접수받습니다. 간단히 문자, 전화 주시면 직접 영상 촬영 후 적극적인 광고로 빠른 거래 약속드립니다.